알아, 안도 타다오 우리 제주도 갔을 때 봤잖아.
어, 제주도에서 봤어.
어, 안도 타다오 건축가잖아.
어디 갔어?
일본. 좌석 먼저 찜하고 오자. 우와, 우와, 짱이다.
신아시아?
내가 말한 데가 거기야.
어, 이 점 일 킬로미터? 아, 십 분이면 간다.
그거야.
그래! 하지마. 아, 좀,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빠, 여기서는 오빠 얼굴을 쳐다볼 게 아니라 바다를 쳐다봐야 되겠다.
그래, 제발.
예쁘다.
이게 어떻게 아버지야. 갤럭시 대박이지.
어, 야야, 그때 눈 마주쳐. 야야야.
어. 아이. 너 소주에다가 이러고 있냐.
말 돌리지 마.
어디?
예쁜 말 좀 쓰세요. 바르고 고운 말.
부산 지하철 매우 오랜만에 타보는구나. 핸드폰 오빠, 너 맹수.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참치 타닥기지 이거. 육 년 만에 왔는데 너무 좋아요.
으, 차가워. 와, 근데 밤에도 물이 맑은 게 보인다, 그치?
어.
화려하다, 화려해.
부산에 있는 게 느껴져? 고맙습니다.
다시 봐봐, 사람.
어디 갔어?
오, 사람이다. 거의 무슨 망원경이야, 이거. 망원경.
와, 대박이다.
우와, 우와. 근데, 우와, 맨몸으로 그냥 저거 날개 하나 들고 타는 거야?
이럴, 이럴 수가 있냐고.
<gasps>
안 위험한가? 이게 저기 지금 다 사람이야. 이게 뭐야?
저기 움직이는.
어, 저 조그마한 것들이.
아, 보인다, 보인다. 오, 근데 내 거는 그냥 개미처럼 보여, 개미.
동영상 찍은 거 나한테 보내줘.
두구두구두구두구. 우와. 우와.
냄새 오진다. 야, 이거 환기 켜야겠다.
와. 이야.
이게 찜가리비.
그릇 가져올까, 그릇?
와.
어.
이거 원래 뚜까 해야 돼.
야.
우와.
야. 우와.
갈 필요 없네.
미쳤다.
아, 이게 뭐예요? 내장?
내장을 딱 여기에 이제 찍어 먹는 겨.
우와, 미쳤다.
아,
우와.
아, 이걸 찍어 먹는 거야?
그치.
와.
아 뜨거워. 씨.
내가 할게.
어, 얼굴만 하다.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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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렇게 먹어.
어.
우와.
어때?
짱이에요.
잘했지?
네.
다 따서 있잖아.
진짜 커.
응.
우와.
해가지고 알아야
와, 미쳤다.
어, 근데 완전 뜨거웠다, 지금도.
돼.
야, 미쳤다.
어때? 괜찮아?
어.
괜찮아?
야, 그냥 먹었는데 살짝.
맛 어때? 그냥 먹어야 돼.
와.
야, 누가 맛살이랑 비교해? 아니야, 맛살보다 훨씬 맛있어.
야, 수율 봐.
대게의 삐약이 아니다, 이리 막 이렇게.
우와, 짱 커. 와.
야, 가리비는 또 왜 이렇게 커?
통으로 먹어. 초장이랑 맛을 딱 찍어.
음, 음. 와, 진짜 맛있어.
음, 아, 이거 젓가락이 필요가.
와, 와, 와.
어때? 괜찮지?
이렇게 입안 가득 들어오는 가리비 처음이에요.
음. 나도.
야, 행복하다.
와.
와.
그리고 게살은 이거
음. 혜림아, 이게 킹크랩 중에서 최고로 치는 그 레드래, 레드.
이게 킹크랩이요?
응.
음, 젓가락 필요가 없다.
바로 인도 사람이 돼버리네. 준기야, 우리 숨은 쉬면서 먹자. <laughs>
이 정도 출혈 되게 많은 거 아니야?
그게 다 살이야?
와.
이게 살이야.
우와, 아무것도 안 넣어도 왕 맛있어 보인다.
오빠한테 뺏어 먹은 호박고구마.
응. 오빠가 먹던 호박고구마를 뺏었지요.
열무김치랑 먹어.
싫어. 우유랑 먹을 거야. 우유. 원래 그래도 이 정도 아니었는데 되게 깜깜해진 느낌이에요. 겨울이 점점 오는 게 실감이 나. 월요일마다 제가 퇴근하는 그 길목에 타코야키 아저씨가 오거든요. 푸드트럭. 예전에 한번 너무 배고파서 차를 세우고 저거를 사 먹고 간 적이 있어요. 너무 많이 구워졌다 해야 되나? 되게 딱딱하고 좀 돈 아깝다 생각한 적이 있었는데 안 사 먹어야지 생각을 했는데 지금 퇴근할 때 맨날 배가 고파서 저거를 보고 아, 한 번만 다시 사 먹어볼까? 이런 생각이 <laughs> 들어요. 오빤 치즈만 있는 피자 먹어본 적 없지?
응. 그냥 뭐 그냥 먹는 대로 먹는 거지. 안 따져?
트렁크에 있어?
아니, 진짜.
어, 근데 내일 운동 가려면은 꺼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안 먹고.
아니 근데 그렇게 안 나오면 어떡하려고?
타임 한 번만 가지고 섞어서 해주십니다.
어, 저도.
맛있겠다.
섞는 걸 찍는 거예요?
네.
잘 섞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나도 찍으면 비벼지게 슬쩍 <laughs> 되게 막 했는데. 아니 아니 진짜 웃긴 게 뭔 줄 알아요? 나 진짜 나 진짜.
김파진 환타 오렌지 같아. 아, 그것도 넣는 거야? 나도 넣을래.
그렇게 먹지. 취향껏 먹는 거지. 답이 있어.
그냥 요렇게 놔뒀다가 이따가 줄여 드릴게요.
응? 아, 네네.
한 김 시켜야 맛있어.
네.
차 조심.
비싸다.
잘생긴 걸로 골라봐. 이게 좋다.
맛있어 보인다, 그치?
어.
이거? 이거 말한 거야?
어.
수에즈 운하가 생김으로써 선박들은 아프리카 대륙 남단을 붕 돌아서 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야, 맛있겠다.
이렇게 선박회사들은 기존 대비 삼십 퍼센트만큼의 거리를 줄이고요. 기간으로는 십 일에서 십오 일 정도 하나도 없을 것 같은데요. 사실 이집트의 식량 물가가 국민들이
야.
수입이 안 되지.
먹고 살기 위해서는 밀을 많이 수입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두 나라의 밀 생산과 무역이 어려워지면서 이러한 식량 물가에서 끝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전 세계의 교통로이자 생하기 시작했어요.
한 입 먹어볼래?
앞서
아니, 너
음.
살펴보셨듯 수에즈 운하는
많이 먹어.
아니야, 이거 통 반이 들어있어.
이집트에 막대한 외화를 벌어다 주는 이억 달러를 벌어다 주었거든요.
음. 나 좀 보여주면서 먹어.
응?
하지만 이번에도 국제정세가 발목을 잡았습니다.
이렇게 숨어서 뒤- 등 돌려서 먹지 말고.
바로 현재 그리고 여기서 문제는 이로 인해 수에즈 운하를
이쪽으로 아니, 다 싫어.
어?
통과하는 선박들이 선박이 공격받았다고 해요.
그럼 바깥에서 고
이런 상황이라면
아이씨.
<laughs> 여기로 얼굴 보여.
선박회사들 입장에서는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는 것은 너무나 위험한 일이죠.
야이씨.
수에즈 운하를 이용하는 선박수 긴장 상태가 지속 될 경우 이천이십사 년에는
음!
뭔 소리야.
너무 맛있어.
이천이십삼 년 대비 수에즈 운하의 수
귀여워.
헐, 너무 귀엽다.
열어봐. 오.
이거 어떻게 까서 먹어야 돼? 대게 까는 법 쳐봐야겠다.
와, 우와. <laughs> 잘 뺀다. <laughs> 와.
기본이에요?
얘가 솔티 카라멜, 얘가 기본. 어, 잘 잘라진다, 냉장고에 하니까.
오, 좋아요.
맛있겠다.
음, 나 위층이야.
와, 맛있겠다. 근데 별로 육즙이 없다?
정지선 셰프가 하면 육즙이 막 나오던데.
별로 안 뜨거워?
뜨거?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 맛있다.
음.
도삭면.
이상면이 뭐야?
이거.
그러니까 뭔 뜻이야?
몰라?
한국식 칼국수인가? 약간 그런 느낌 나지 않아?
음, 음. 도가 칼 도일걸?
그러니까 수제비도 아닌 것이 국수도 아닌 것이 약간.
맛있겠다. 뭐 테이프를 왜 이렇게 많이 붙여놨어? 와, 맛있겠다. 우와, 정말. 음, 맛있어.
맛있어?
응.
먹어.
엄청 맛있어.
알겠어.
내가 오고 싶었던 카페야 여기가?
여기 홍종은 유명한 데잖아. 여기 정원 완전 이쁘다.
홍정훈, 홍정훈인데 이거야?
베이커리. 어, 그러니까 테마가 있나 봐. 우와, 엄청 이쁘다. 짠! 더블하트에서 제가 임산부 더블박스가 당첨이 돼서 이 귀여운 기저귀 가방이랑 이 안에 있는 것들을 다 무료로 받았습니다. 우와, 제 수유 패드는 내 거겠지? 우와, 출산과 육아에 필요한 이런 제품들이 들어있어요. 수유 패드, 그리고 유아용 섬유세제, 쪽쪽이, 그리고 이거, 이거 뭐지? 젖병에 하는 그 젖꼭지, 나봉이 화장품, 로션, 워시, 오일. 이거는 뭐지? 아, 이거 젖병인가 보다. 젖병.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수건인가? 이거는 왠지 손수건 같아요. 이렇게 아주 알차게 한 박스가 들어있어요. 한가득. 제가 그동안 인스타그램 보면서 베이비박스 응모를 진짜 많이 했는데 당첨된 데가 하나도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 이 더블하트는 무슨 막 인스타그램 그런 게시물 공유 이런 것도 안 해도 되고 그냥 신청서만 제출했는데 바로 일주일도 안 돼서 이렇게 엄청 커다란 기저귀 가방이 왔어요. 이 기저귀 가방 안에 선물들도 가득가득 채워서. 아, 그리고 지금 여기 보니까 이 가방 끈도 이렇게 따로 들어있어. 우와, 너무 좋다. 이거를 진짜 그냥 신청만 하고 그냥 공짜로 이렇게 받았어요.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왜?
너무 힘들어서.
많이 걷잖아.
너무 많이. 언니 하나 더 있어.
이거 한 개씩 집어넣으면은 싸운단 말이야.
이게 뭐야?
뭔가 이제 문어 다리 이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문어가 빙.
아? 그러게?
시켰어. 아니요, 괜찮아요.
처음에 이렇게 찍다가 그 혹시 중이염 이게 귀 멍멍한 게 계속 되는 거야. 그 이게 기압차 안 맞는 게. 그래가지고.
좀 징그러워. <laughs> 제로 먹으라는 말을 안 했는데?
아니, 조절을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그냥보다는 제로가 낫지.
너무 먹지 마. 아, 공차도 사야 되지?
응.
콜라 드셨는데 안 드셔도 되는 거 아니?
안 돼.
근데 장칼국수를
라봉아. <laughs> 이것도 줬어?
음.
우와. 아, 아, 테이프. 어, 오빠가 이미 뜯어봤어?
살짝.
<laughs> 둘, 셋. 짠! 우와, 귀여워. 우와, 오빠 여기 봤어, 눈사람?
음.
우와, 근데 진짜 작다. 딱 케이크 하나 넣, 넣으면 딱이네, 그치?
아, 세 개인데요?
네.
아, 고맙습니다.
여기 있잖아, 가격.
아니요, 세 개에 이천 원이십니다.
아, 세 개 이천 원. 아, 십천 원 드렸구나.
팥 두 개에 슈 하나를 하셨나요?
네.
해림.
어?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내일 먹으면 맛이 없다고.
이거 많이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먹어, 빨리 하나.
와, 진짜 커. 맛있겠다.
사람 두 명인데 안주가 세 개나 나와. 아, 이게 이만 오천 원. 존나 비싸네.
붉은색은 탈모 있으신 분들, 이제 파란색은 이건 염증.
와, 맛있겠다. 겨울이 왔다는 증거야, 그치?
음. 먼저 약은 먹었어 지금. 난 물 없이 약 먹어.
음, 몸에 안 좋아.
첫 입은 또 이게 간, 간장으로만 또 한번 먹어줘야지.
와, 그래, 나는 기름장.
올해 첫 방어.
음,
진짜 맛있다.
너랑 나랑 이렇게 둘이 먹는 방어 맛있는 거 같지?
음.
맛있어?
면사무소에서는 각 마을 일장과.